지금부터 발암물질 배출 저감 계획서 결과 발표 및 이행점검 지역협의체 구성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2012년 9월 구미산단에서 불산이 유출돼 5명의 노동자가 사망하고 18명의 소방관이 부상을 입었으며 인근 주민 12,000여 명이 병원에서 진료를 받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인명피해와 함께 가축과 농작물, 차량 피해 등 심각한 참사를 겪으며 화학물질 안전관리와 사고에 대비한 비상대응체계 구축 필요성에 의해 현행 화학물질관리법이 제정되었습니다. 이 법 제11조의 2에 따르면 발암물질 취급 사업장 중 대상 사업장의 배출 저감 계획서를 기업에게 제출받아 지자체의 장이 주민에게 공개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확인 결과 11월 현재 대상 기업 221개 사업장 중 약 58%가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를 해놓았습니다. 법률상 공개가 의무사항이 아니다 보니 모든 지자체가 공개하고 있지 않는 현실입니다. 또 주민 공개용 배출 저감 계획서 내용이 충분히 배출 저감을 확인하도록 표기되어 있지 않는 등 문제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공개된 배출 저감 계획서 사업장 분석 결과를 발표하고 배출 저감 이행 점검 제안을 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럼 조준희 노동환경건강연구소 연구원께서 221개 사업장 배출 저감 계획서 분석 결과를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저희는 일과 건강과 함께 강은미 의원실을 통해서 제공받은 환경부 전국 221개 배출 저감 대상 사업장의 배출 저감 계획서를 분석을 하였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배출 저감 계획서는 화관법 11조 2항에 따라서 배출 저감 대상 사업장이 기업이 배출 저감 계획을 환경부에 제출을 하고 주민들은 이것을 지자체를 통해서 전달받아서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 내용을 살펴보면서 지금 방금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아직도 이것이 권고사항이기 때문에 많은 그 지자체에서 배출 저감 계획서를 공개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수정이 꼭 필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구체적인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221개 사업장을 저희가 살펴봤었을 때 모든 사업장이 일단 배출 저감 계획서를 제출을 하셨고 그중에서 대다수 90% 이상의 사업장이 배출 저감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것은 매우 고무적인 결과로서 이러한 노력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자료를 살펴봤었을 때 사실 배출 저감 계획서는 주민 공개용으로 나와 있는 것은 주민들이 이것 배출 저감 계획을 쉽게 이해하고 확인할 수 있는 목적으로 사용이 되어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나와 있는 배출 저감 계획서 공개용은 이 요약본이기 때문에 주민들이 이런 것을 이해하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배출 저감 계획서 자체에서는 배출 저감 계획을 쭉 작성을 하고 그 나중에 확인된 부분 내용을 살펴보다 보면은 실제 배출이 증가되는 20여 개 사업장들이 확인이 됩니다. 주민들이 봤었을 때는 배출 저감 계획이 되어 있는데 실제는 증가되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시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환경부가 배출 저감 계획서 양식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 좀 더 많은 그 주민의 눈높이에 맞게 이해할 수 있도록 양식의 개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좀 더 주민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배출 저감 계획서 공개형 자료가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주민들이 실제 관심이 있어하는 부분은 이렇게 배출 저감을 통해서 나온 이 화학물질의 양이 본인들에게 얼마나 들이마시는지, 이게 정말로 내가 마시는 화학물질 양이 줄어드는지입니다. 그러한 부분에 대한 데이터는 배출 저감 계획서 공개형으로 확인되지 않습니다. 이는 중장기적으로 저희가 화학물질, 배출 저감 대상이 되는 화학물질에 대한 모니터링 데이터와 연계가 돼서 이러한 결과가 주민들에게 전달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배출 저감 계획은 이제 시작되는 계획이지만 실질적으로 그 화학물질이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는 그런 화학물질의 배출을 실질적으로 줄일 수 있는 첫 번째 아주 시금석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시작되는 제도이니만큼 모든 지자체, 환경부 관련되어 있는 기관과 그리고 주민들께서도 모두 이런 제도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발암물질 배출 저감 계획서 주민에게 즉각 공개하고 사업장 이행 점검을 위한 민관 지역협의체를 구성하라. 2017년 개정된 화학물질관리법에 따라 2020년부터 발암물질 배출 저감 제도가 시행 중이다. 이 제도는 발암물질을 배출하는 기업이 5년마다 사용하는 발암물질의 배출 저감 계획을 세우고 매년 지자체로부터 이행 점검을 받아야 한다는 내용이다. 현재 1급 발암물질 9종에 한하여 연간 1통 이상을 쓰는 221개 사업장이 제출한 배출 저감 계획서가 환경부 화학물질안전원의 검토를 거쳐 각 지자체에 전달되었고, 지자체는 올해부터 주민에게 공청회나 설명회, 홈페이지 등을 통해 공개할 수 있게 되어 있다.
본 제도는 직업성 환경성 암을 예방하기 위한 중요한 제도로서 대체로 시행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하지만 221개 배출 저감 계획서와 지자체 주민 공개율을 분석한 결과 우려스러운 상황이다. 환경부와 지자체에게 제대로 된 배출 저감 제도의 정착을 위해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첫째, 공개용 배출 저감 계획서의 내용과 양식 개정이 필요하다. 현재 배출 저감 계획서에는 이번 배출 저감에 의한 추가 제거율 표기를 기존 시행되고 있는 제거율까지 포함해서 표기하다 보니 실제 매년 얼마나 저감하고 있는지를 쉽게 알기 어렵다. 또한 배출 저감 계획이 없거나 오히려 배출량 증가 계획을 제출한 사업장에 명확한 사유를 작성할 수 있는 별도의 항목을 추가해야 한다. 장기적으로는 이러한 저감 활동이 대기화학물질 모니터링 결과와 연계하여 실제 오염물질 저감 효과를 확인할 수 있어야 한다. 둘째, 올바른 배출 저감제도 정착을 위해 기업, 지자체 지원 방안이 필요하다. 배출 저감 계획서 내용을 분석한 결과 배출 저감을 하겠다는 사업장은 전체의 90%에 해당되는 198개 사업장이었고 배출 저감 비율도 31%에서 99%의 저감 계획을 제출한 사업장이 98개 사업으로 40%를 넘어서며 계획서상 기업의 의지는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나 고무적이다. 하지만 기업과 지자체의 걱정은 많다. 기업은 계획은 세웠으나 예산과 기술적 문제로 어려움이 예상되고 지자체는 사업장 이행 점검의 전문성과 인력 부족으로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상황이다. 셋째, 전면적인 사업장 발암물질 배출 저감 계획서 지역 주민 공개가 필요하다. 화학물질 관리법에는 지자체의 사업장 배출 저감 계획서 지역 주민 공개 조항이 할 수 있다로 되어 있어 강제 조항이 아니다. 주민의 알 권리가 온전히 보장되도록 의무 조항으로의 법 개정이 필요하지만 현재에도 지자체장의 의지만 있다면 할 수 있다. 11월 22일 현재 155개 사업장 70.1%, 배출 저감 계획서가 40개 지자체 60.1% 홈페이지에 공개되고 있다. 아직 공개하지 않고 있는 전국 지자체의 자발적인 배출 저감 계획서 즉각 공개가 요구된다.
넷째, 사업장 배출 저감 이행 점검을 위한 민관 지역협의체 구성이 필요하다. 화학물질관리법에는 지자체가 배출 저감 대상 사업장에 매년 배출 저감 이행 점검을 하도록 되어 있다. 그리고 환경부는 지자체에게 제대로 된 이행 점검을 위해 주민, 민간 전문가가 참여하는 지역협의체 구성을 권고하고 있다. 권고 수준이다 보니 현재까지 민관 지역협의체가 준비 중인 지자체는 서산시, 여수시 정도이다. 제대로 된 배출 저감 이행 점검을 위한 민관 지역협의체 구성이 요구된다. 오늘 배출 저감 계획서 공개와 지역협의체 구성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우리나라 배출 저감 제도의 연착륙을 위해 시민사회 역할로서의 적극 나설 것이다. 11월 25일 밤 10시 30분에는 우리나라 발암물질 배출 문제가 가장 심각한 지역 중에 한 곳인 포항산단의 문제를 다룬 포항 MBC 다큐멘터리 공해가 방영된다. 발암물질 배출과 환경성 암 전국화의 시발점이 되길 기대한다. 직업성 환경성 암 찾기 119는 12월 1일 환경성 암 찾기 운동의 대중화를 위해 해외 사례 11액션 영화 상영을 국회 토론회를 개최하며 이후에도 발암물질로부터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활동에 매진할 것을 밝히며 다시 한번 환경부와 지방정부에 요구한다. 하나, 환경부는 주민공개용에 맞게 배출 저감계획서의 내용과 양식을 개정하라. 하나, 환경부는 배출 저감 제도 정착을 위한 기업, 지자체 지원 방안을 마련하라. 하나, 지자체는 사업장 발암물질 배출 저감 계획서를 주민에게 즉각 공개하라. 하나, 지자체는 사업장 배출 저감 이행 점검을 위한 민관 지역협의체를 구성하라. 2021년 11월 24일 발암물질 배출 저감 계획서 결과 발표 및 이행점검 지역협의체 구성 촉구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
발암물질을 배출하는 기업이 5년마다 사용하는 발암물질의 배출 저감 계획을 세우고 매년 지자체로부터 이행 점검을 받는다는 것은 직업성 암과 환경성 암을 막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지자체가 배출 저감 대상 사업장에 대해 적극적으로 공개하고 필요시 공청회나 주민 설명회를 통해 주민들의 의혹을 없애며 자발적인 감시 체계를 가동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배출 저감 이행 점검을 위해 주민과 전문가가 참여하는 지역협의체 구성에 지자체가 적극 나서야 할 것입니다. 저와 정의당은 전국의 발암물질 배출 사업장들의 배출 저감 계획에 따른 이행을 지속적으로 감시하고 개선책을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